야, 잘 안 보이는 색 그랬다. 잘 안 보이는 색.
나 크로안.
나 크루안.
저도요.
전 임포스터입니다.
아, 버드님.
아,
싫어.
깜짝아. 아, 깜짝아, 뛰어.
아, 나 렌즈 같냐? 왜 이렇게 계속.
어?
어? 언제 왔?
도망가세요.
어,
아, 누가 발견했어?
뭐야,
왜 발견했어?
야, 누가 사람 죽여.
아, 진짜 웃기다.
아, 웃겨.
어, 누굴 봤는데. 진한 녹색.
난
어, 뭔가를
아, 잠시만.
어디 있니?
와, 씨.
어,
와.
뭐야, 그냥 다 싫어. 다 저리가.
어,
아, 정경교제.
저는 미션 다 했어요.
기다려야 돼. 어, 나 끝.
안 돼.
렌지는 죽었어?
아니, 나 살아있어.
아, 킬도
미션 하고 있어? 그냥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아, 미션 다 했다. 아, 미션 다 했다.
야, 나 진짜 하나도 못했어. 근데 어디로 가야 돼? 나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
뭐야.
왜 이렇게 올라가냐, 나.
식당에 사람이 많네.
거기서 잘 맞춰서 밑으로 쭉 내려와야 돼. 아, <laughs> 그래, 미쳤네.
렌지야, 미션 하고 있어?
어, 조용히 좀 해봐.
야,
죽어도 미션은 해야 돼.
렌지 도망쳐, 렌지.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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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지금 킬 쿨 때문에 어차피 못 죽여요.
3초 남았다.
띠용 다 했어.
아, 무서워.
야, 근데 나 왜,
사이코패스 같아.
히히, 히히, 히히,
아, 죽었어.
히히.
누구 남았지?
야, 누구 남아? 아! 저리 가세요, 저리 가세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왜요?
죄송해요. 나 진짜 무서워, 진짜 무서워.
렌지 그냥 사람 보이면 도망가.
막
비행기 피 찍었어, 돼.
아, 진짜 무서워요, 진짜로.
두 개 남았는데, 미션.
아, 저리 가요.
뭐야.
미션 안 한 사람?
누군가 죽었다.
나 미션 그거 없어졌으면 다 한 거.
어,
아니, 나네?
지켜.
렌지님 조심해.
아, 진짜 무서워요, 진짜로. 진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어,
진짜 한 번만 봐주시면 안 돼요, 저. 아니, 기다려봐.
예,
렌즈는 어디 있는 거야?
야, 식당이 어딘데, 식당.
조심해요.
미션 하나 남았다.
확인.
야, 렌즈야.
와, 버즈 어디 있지? 당구 지금 식당. 와,
아, 저리 가세요.
피해, 피해, 피해. 이케, 이케.
진짜 몇 명 남았?
아, 너무.
야, 렌지야, 렌지야.
아, 렌즈 왜 죽어?
괜찮은 거 생각났어. 그냥 죽어서 미션해.
렌즈 죽었어.
아니, 아니야.
아, 죽어서 미션 돼?
어, 죽어도 미션 돼.
아.
죽고 해. 그냥 죽고 하면 되는데. 렌즈 빨리 해. 그렉 버텨야 돼.
알겠어.
<laughs> 그렉 버텨.
야, 그렉 남았어?
와.
와, 이거 부르고 다니는 거야?
와, 이걸 이기네.
와.
무섭다.
와.
와, 대박이다.
야, 내가 못하는 거였구나.
너 그냥 죽고 미션 하지 그랬냐?
아, 근데 몰랐지.
아, 누구예요?
인포
인포 누구야?
나도 크루원인데.
EK.
EK야?
아.
오케이, 오케이.
말 없으면 EK지 뭐.
나 EK 캐릭터 기억이 안 나냐 왜?
EK 까마귀 부리.
오.
야, 이케 항해실, 항해실, 이케 항해실.
안 돼.
아,
어, 깜짝이야. 잠시만. 렌즈님 죽는 거 생중계로
이거 술래잡기 임포스터가 진짜 재밌겠다.
우와. 누가 우와? <laughs> 무슨 소리?
이게 뭔데?
우악.
여기 숨어있다.
이게 뭐냐니까요. 이거 어떻게 해야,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야, 이거 어렵다, 이거.
렌또민, 렌또민, 렌지 또 민폐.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심지어 유령이야.
아, 됐어, 됐어, 됐어. 야, 통신실 어디 있어, 통신실. 통신실. 나 빨리 할게, 빨리 할게.
아, 나 너무 무서워.
야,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조금만 기다려.
이 숨어 있는 거 뭐야?
어, 다 있는데? 아, 나 카드 긋기, 카드 긋기.
다 렌지 미션이야?
적당한 속도로 긁어야 되는데.
아, 됐어, 됐어, 됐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재밌었다.
하나, 둘, 셋. 안녕.
안녕.
나 크루원.
나 임포스터야.
5초 세고 잡으면 돼.
아, 5, 4, 3, 2, 1.
진짜 무섭다,
야, 내가 뭐, 길을 못 가겠는데. 오. 아! 야, 이거 키를 눌러야 되는 거지?
아, 바로 앞에까지 왔어 방금.
렌지 무슨 색이지?
초록색, 초록색, 연두색.
<laughs>
우와!
어, 깜짝아.
아, 잠시만, 이거 왜 kill time, kill cool 있어?
Oh yeah.
아, <laughs> 짜증나.
15초 남았.
야, 킬 쿨 왜 이렇게 많아? 죽을래?
됐다, 됐다, 됐다.
야, 잡으러 간다.
무서워.
잡으러 간다. 야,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싸. <laughs> 아하.
쉬운데?
엄청난 소리가. 안 돼.
아, 나 또, 야, 이거 그 진짜 미션. 아, 버즈님 진짜 두 번이나 이거 쿨 타임 때문에.
미션승 하겠는데.
나이스.
아.
이거 업로드 미쳤나?
아, 쿨.
버즈님.
네.
버즈님?
네.
가세요.
왜요?
아, 쿨 타임 너무 답답해. 아, 이케이 진짜 죽이고 싶은데, 홍설.
미션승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아, 잠시만요. 난 미션 다 했어.
오,
하나 남았다. 하나.
누구야, 누구?
빨리 미션해.
제발.
이겼다, 이겼다.
이거 근데 쿨이 너무 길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겼다.
아.
그러니까 이거를 키를 누르면서 가야 돼.
렌지 말고 다른 사람이 해보면 알 거야.
조용.